미안해, 미안해요. 이게 안 죽을 거예요. 안 죽어 임마. 자, 이소신 궁 쓰면 삐짐.
My blade moves with the shadows.
제발. 자, 이소신 궁 쓰면 삐진다. 제발. 궁 피해야 돼, 궁 피해야 돼. 여기서 포탈 타면 무조건 죽어요. 궁 피해야 돼, 궁 피해야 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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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집에 도착할 때까지 방심 안 합니다. 그렇지. 궁 없었나?
The mind, but my blade follows my heart.
자, 두기두기 깍두기 되신 분 빨리 오세요.
My swordsmanship is almost as good looking as I am.
파산 가요. 자, 파산 가요. 왜 안 오나요? 뭐야? 파샤다. 오케이. 빨리 1스킬 써. 2스킬부터 찍었구나. 에이, 내 거 두 방이야. 돌아오는 것도 있으니까 저거 안 맞으면 되지. 에이, 선 2렙 좀 찍을게.
But my blade follows my heart.
자, 선 2렙 좀 찍을게. 빨리 2스킬 써라. 2스킬 또 썼네. 자, 우리 스킬 없는 파샤 안녕.
My swordsmanship
응, 다 피했어요. 쫙 땡기고 땡기면서 도태. <laughs>
I am.
싹 뚝. 자, 이제부터 계속 죽는 거예요. 이거 이제 일단 라인 안 밀고 대기 타다가 오는 것만 계속 잡아야겠다.
Just try to keep up with me.
이러면은 그래도 못해도 라인 한 두 개 정도는, 미니언 두 개 정도는 손해보지 않을까요? 여기 딱 서 있으면은 대놓고.
My blade moves with the shadows.
자, 이제 작은 거 두 개 손해봤고 나이스. 이러면은 4렙을 제가 압도적으로 먼저 찍지 않을까요? 아, 근데 저거는 변신해서 도망가 버리니까 좀 빡세거든요 진짜.
Just try to keep up with me.
뭐야 저거. 안 맞아. 에이 에이, 바로 땡겨버려. 바로 처치해버려. 머리가 너무 길어. 어? 싹 뚝. 좀 잘라라. 신경 쓰이게 왜 그러냐고. 다 피해버리고. 그렇지. 자, 집 안 간다. 아, 나 4렙 달아요 이제.
To the hidden blade, all life is
일단 최대한 집 간 척. 여기서 일단 집 간 척. 그리고 요거 잡고 4렙 되잖아요. 그때 슥싹. 미안해, 미안해요. 이게 안 죽을 거예요. 안 죽어 임마. 자, 이소신 궁 쓰면 삐짐.
My blade moves with the shadows.
제발. 자, 이소신 궁 쓰면 삐진다. 제발. 궁 피해야 돼, 궁 피해야 돼. 여기서 포탈 타면 무조건 죽어요. 궁 피해야 돼, 궁 피해야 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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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집에 도착할 때까지 방심 안 합니다. 그렇지. 궁 없었나? 아, 골로 갈 뻔했네. 아, 근데 괜히 이순신 궁 의식하느라 경험치 다 놓쳤어. 아, 젠장할. 아, 이거 빡세네. 아, 궁 썼었어요? 그거 왜 지켜만 봤어요, 여러분들? 아니, 나 집 갈 때까지 한 20초 동안 계속 꿈지럭꿈지럭 도망만 가고 있었는데 그거 한 명도 얘기를 안 해주세요, 왜?
To the hidden blade, all life.
아, 너무하시네, 진짜. 아니, 함께 만들어가는 개폭격 방송 아니었나요, 여러분들?
My blade moves with the shadows.
야, 이거는 파샤를 한번 잡아야겠는데? <laughs> 에이, 안 되지. 아이, 안 되지. 안 돼. 몰라, 몰라. 아, 이거 도태 쓸래. 아이, 스킬 꼬였네. 아, 방금 제대로 꼬였네.
How many swords I have?
방금 봤어요? 아니, 1스킬로 맞춰야 되는데 2스킬로 상대방 맞추고 2스킬 쓰고 1스킬 들어갔어요. 예, 사람인가 싶죠, 젠장을. 아, 왜 이래? 아, 방금 뭐 한 거지? 저거 그냥 슥 잡고 빠지는 거 그냥 스무스하게 잡고 빠지는 각이었는데 이거 잡고 에이 나와서요.
No need to be so jealous. Born for this.
에이, 잘 가시고요. 아, 미안해. 아, 내 친구 왔지롱. 그렇지. 더블 킬 해버려. 더블 킬 해버려. 더블 킬 해버려. 더블 kill 해버려.
Hidden blade, all.
더블 kill 해버려. 그냥 둘 다 죽여버려. 뭐야 얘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땡겨. 그렇지. 아, 쟤는 아까 이미 머리 자른 애란 말이야. 아, 빡빡인데.
How many swords I have?
아, 빨리 머리 기네 제보 좀 해줘.
It follows my heart.
스타골드를 빨아야 되나? 아, 이거 빨 수 있으려나? 알았어. 아이, 화가 많네. 집 갈게. 아니, 왜 자꾸 1kill하고 집 가고 1kill하고 집 가야 돼? 자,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또 즐거운 주말이에요. 예. 다들 파이팅 하세요, 여러분들. 저거는 그냥 뒤에 있는 minion 타고 타고 들어가가지고 이 스킬을 땡기지도 않을게요. 그냥 도태로 잡을 수 있거든요. 아, 그냥 가버리네. 아이, 모르겠다. 에이, 에이, 모르겠다. 에이, 아이, 모르겠다. 아, 젠장할. 아, 이 에이스 견제 이거. 아니, 왜 자꾸 있어? 아니, 프랭코 너 왜 자꾸 이순신이랑 같이 안 다니냐고. 삐진다고. 아, 내가 프랭코한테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딜러를, 아니, mid hyper를 지켜줘야지. 왜 그래?
My swordsmanship is almost as good as I
자, 나 가고 있어요. 에이, 에이, 안 되지, 안 되지. 에이, 안 되지.
No! God, please, no!
내가 물었는데 내가 너를 잡기로 원했잖아. 어? 내가 선언했잖아. 그럼 잡히는 거야. 살려고 하지 마. 몸부림치지 마. 자, 이번에 도태 있다. 저거 혼자 안 돼, 감당 안 될 텐데.
To the hidden blade, all life is equal.
응, 도태. <laughs> 싹, 뚝. <laughs> 제가 요즘 맨날 하는 거 있죠, 이거. 자, 이게 뭔지 아세요?
My swordsmanship is almost as good looking as I am.
이게 뭐냐면은, 자, 고센이 이 활을 두 발 날리잖아요. 탁탁 그거 버텨요. 그 상대방이 안심을 해요. 왠 줄 아세요? 이게 화살을 땡길 때 데미지가 세단 말이에요. 땡기는 것도.
To the hidden blade,
그 땡기는 거를 그렇지. 자, 이순신 궁 쓰면 삐진다. 자, 그 땡기는 거를 사람들이 인식한단 말이에요.
어어어 스터온 폭스타.
두발 단속 열심히 하고 있는 개폭격이라고 합니다. 자, 충성. 자, 어서 들어오세요. 자, 이게 뭐냐면은 다시 말씀드리자면, 자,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쏘잖아요. 쏘고 사람들이 이제 방심해요.
No need to be so jealous.
이 땡기는 걸 조심한단 말이에요.
I was born
이 땡기는 타이밍에 고센 뒤에 있어야지 땡기는 걸 안 맞아요. 근데 그 희망을 없애버리는 거. 바로 땡기지도 않고 도태 갈겨버려요. <laughs> 이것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딱 가서 바로 도태. <laughs> 뭐야 이거.
almost as good looking as I am.
아, 너무 죽는데? 아, 근데 집을 너무 많이 가는데? 사령관에서 지면 떨어지는 구간에 울팀 클로드 정글하는데 0kill 8death. 그 왜요? 아니 뭐 어차피 뭐 흔히 있는 일이잖아요. 예. 전 딱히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예. 저는 사령관에서 지면 떨어지는 구간에 우리 팀이 있었는데 저는 그 판에 0kill 10death 한 적도 있어가지고 제가 생각할 게 아니더라고요.
Magic lies in the mind, but my blade follows my
아! 저걸 도망가 버리네. 아. 도태 쓰기도 전에요. 에이. 아, 너 그만 좀 와, 진짜 제발. 아, 너 진짜 살 빠지겠다, 랭코씨. 왜 그래? 아니, 다이어트 할 거면 bottom 가 좀. 왜 자꾸 top에 와? 어?
good looking as I am.
미치겠네. 가라 좀. 아, 그만 좀 와. 양양펀치 좀 그만 날려. 자, 그랩 당한 삐진다. 그랩 당한 삐집니다. 자, 그랩 안 걸려요? 그랩 안 걸려? 왔다 갔다 그랩 안 걸리는 무빙? 그랩 안 걸리는 무빙? 그랩 안 걸리는 무빙? 그렇지. 너무 좋았다. 아니, 여기 그냥 싸움의 장인가봐. 에이, 그런 걸 하지마. 싫어. 아이, 찍혔잖아. 에이, 너 도태 미리 먹어. 아, 나 전투 지속력 좀 올리고 싶다 진짜. 아, 그냥 응집에너지 갈걸. 아, 이거 그림자 싼 것보다 응집에너지가 피해 더 좋지 않나? 15%인데 이거? 얘 25%인데 적 죽이면 체력도 차는데. 아, 괜히 그림자 싼 건 같다.
My blade.
아, 일단 나 제 타무즈를 한 번도 못 봤어요. 내가 지금 머리 다 자르지 않았어요? 이제는 이 top이라는 우물을 벗어나 미드라는 바다로 진출 좀 해보려고 합니다.
My swordsmanship is almost as good looking as I am.
내가 용인지 도마뱀인지 확인 좀 해볼게요. 아, 나 이거 이순신 궁극이 진짜 지긋지긋하네 진짜.
Take a guess at how many swords I have.
자, 나왔다. 자, 암살자니까. 암살자니까 몰래 몰래. 딜 봐봐.
My blade moves.
딜 지르는 거 봐. 어? 그리고 이동속도 관련템이 지금 2개나 떴어. 어. 찍히면 죽는 거야.
영주까지 먹어가지고. 야, 근데 쟤 기가 막히긴 하다. 에이, 아이, 궁 쓰지 마. 아이, 멀리 또 너네야? 또 너네냐고. 너네 그만 좀 하라고. 왔다 갔다. 아, 진짜. 아, 이거 제가 딜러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나 아까부터 계속 그냥 일부러 파샤 궁만 계속 끊어주고 있거든요. 이거 안 되겠다. 그냥 전체적으로 다 패야겠다.
To the hidden blade, all
아, 이거 파샤가 짜증 요소인 줄. 아이, 파샤 이미 6death 했네. 이거 내가 이순신을 계속 끊어야겠네. 아니, 어차피 저거 지금 당장은 쟤 누구야,
is almost as good looking as I am.
안젤라 쉴드로 못 버틸 거거든요. 이순신 저거 방템 하나 뜰 때까지는 풀 콤보 들어가면 무조건 죽거든요. 자, 어서와요.
Magic lies, but my blade follows my heart.
반갑습니다. 자, 한번 안젤라 궁극기 한번 써보시지. 너 머리 안 잘렸지? <laughs> 너 머리 안 아, 젠장아. 아, 도태쇼 하려 그랬는데. 아, 그냥 천천히 할걸. 잡은 건데.
Take a guess how many swords I have.
야, 싸움 잘해? 일로와, 일로와. 너 도태만 쓸 거야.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뻥이야, 임마! 그렇지! 바로 종여 빨아버려. 뻥쟁이니까. 응? 나 구라쟁이라고. 내 취미가 뻥이고 특기가 구라야. 사쿠라라고. 자, 어서 들어와요. 반갑습니다. 타무즈 머리를 아직 못 잘라줬거든요. 아, 타무즈 머리 긴데. 야, 근데 진짜 포탑 미는 거 진짜 개극혐이다. 너무 느린데? 어, 뭐야. 에이, 에이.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화가 너무 많다. 어? 아, 나도 오늘 이순신 한판 할까?
Keep up with me.
아니, 딜 넣는 법을 몰라가지고 일단 타무즈를 제가 잡아야 돼요, 지금. 아, 근데 진짜 너무 토악질 나온다. 근데 이거 그림자 쌍검 들어가네.
Is almost as
일단 그림자 쌍검 이빠이 모아놓고 안녕. 어, 안녕. 한 번도 안 죽은 우리 타무즈스 안녕. 어, 잠깐만. 어, 도테 임마. 그렇지. 싹 뚝. 무리해서 잡았다. 에. 어떻게든 또 킬을 빨아야 돼가지고. 어시 딱 빨아주고, 어시 딱 빨아주고, 그렇지. 자, 이거 빙결 있으니까 들어가면 하죠. 에, 영웅놀이 할 수 있어요. 영웅놀이가 아니라 이건 끝나겠는데, 이걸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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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타시고요. <laughs> 아, 이것도 응집에너지였으면 풀채로 다 차는 건데. 자, 이거 MCL이에요. 자, 어서 들어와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머리는 다 잘랐죠, 이제? 아, 우리 학생들 너무 좋아요. 예. 두기두기 깍두기 컷하고 다녀. 형은 스포츠 머리가 좋아. 오, 안 가. 안 걸려, 안 걸려. 너는 안 걸려, 임마.
almost as Good looking as I am.
쿨감이 너무 렉이렉이 써렉이다.
커피 드세요. 오랜만이에요.
쟤는 이거 영주 아예 안 막을 것 같은데? 이거 먹으러 갈 것 같은데 한 명이? 이거 무조건 파샤가 이거 와갖고 지 그거 있잖아요. 지는 이제 뭐야 날라다니는 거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 날라다니는 걸로 와서 이거 먹을 거거든요. 다 그거 다 카운터 치면 돼요. 예, 무조건 와. 이거 올 수밖에 없어. 여기 무조건 옵니다 진짜. 그건 파샤야. 날라다니는 거 믿고 와요. 무조건 100%야.
To the hidden blade, all life is
잘 봐요. 이제 슬슬 오거든요. 자. 아, 난 냄새나, 냄새나. 이거 파샤 향수야. 파샤 향수네. 너무 심해. 아, 얘 샤넬 쓰네. 일로와.
No need to be so jealous. I was born for
아이, 비염인가? 아, 똥냄새였네. 아, 젠장. 프리즈 하라고? 라인 프리징 하자고? 근데 어차피 쟤네 다 커갖고 프리징 의미가 없는데?
To the hidden blade, all life is equal.
이래 치여서, 아이, 좋은 거죠. 예.
With the shadows.
저는 한동안 이제 또 왼쪽 어깨 이거 수술해야 될 수도 있어가지고, 아니 분명히 파사 향수네였는데 똥냄새였나봐. 에이, 아, 싫어. 학살 중이야. 에이, 마지막 도태는 그냥 도태 써버릴 거야. 띵 임마! 못 죽여. 나이스. 겨울지팡이 왜 산 거야? 한 번은 못 썼네. 매니베리 폭격 받을 만했지. 딜량 그렇게 지리진 않네. 아, 너무 좋았다. 이거 느낌 너무 좋다 우리. 자, 우리 나쁘지 않았어. 이거 이대로 음수 가자. 자, 미리 말씀드렸어요. 저는 오늘 우리 방송쟁이 개폭격이 방송하고 싶어 안 달란 놈이지만 오늘 우승을 한다면은 바로 방송 때립니다. 아, 우리 백희씨 뭐야? 아, 우리 3피 이거 누르면은 친추예요? 아, 백희씨 왜 이래? 아, 이게 또 사람이 이런 게 있잖아요. 에? 또 이런 거 보면은 또 잘 보이고 싶은 마음. 우리 또 세 번째 있는 분한테 잘 보이고 싶은 마음. 그럼 아예 MC에 사라질 텐데? 팀리그 동안 로비를 나갈 수가 없대요. 아니 지금 누르고 있잖아요 전투를. 아, 이거 그거다. 그러니까 상대팀이 폭파된 거예요. 아니 이거 상대팀이 폭파된 것 같아요 아마. 이거 부전승으로 아마 결승 갈 거예요. 지렸다. 이런 걸 꽁승이라고 하나? 아니 레디를 풀었다가 다시 해라가 뭐예요? 영어 쳐야 되는데. 레디 풀었다가 다시 해라. 그거 뭐라고 쳐야 돼? 번역. 아, 영어 더럽게 기네. 아.
Release ready and do it again.
레디 풀어봐. 팀 이름 때문인가? 아, 이거 설마 이거 이 픽이 5렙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다 6인데 얘 혼자 5인데? 에이, 아니 근데 이거 부전승이지. 아니 이거 안 눌리는 게 어딨어. 10시 되는 아니요. 끝나는 시간은 10시 되는 시간 맞긴 한, 그러네? 아, 이거는 10시 시간 아닌데 이미 10시 됐어요. 팀이 없으면 그럼 우승 줘야죠. 아니 이 픽 때문인 것 같아.
아, 거짓말하지 마. 에이. 아이, 이거는, 아니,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내가 지금 전투를 지금 한 500번은 더 눌렀는데 적당히 해야지. 그렇지. 대전 시간이 만료되었습니다. 다음에 와주세요. 적당히 해라. 뭐 어쩌라는 거야 이제. 뭔데 이거. 이거 어떻게 되는 건데. 아니, 사실 내가 방장이 아닌 거 아니에요? 뭔데? 아이, 뻥치지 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얘 욕하잖아. 레디, 아. 뭐야? 아니, 이거 시간 상관없어요. 원래 맨날 막 9시 50분에 했던 적도 많아요. 픽 잡는 게 10시부터지. 아, 아니 그럼 막말로 9시에 게임 시작해서 게임 시간 길어져가지고 40분 게임하면 어떻게 되는 거? 못하잖아요, 그럼.